일단 지금 이제 수능이 약 한 달 정도 남았어요. 근데 한 달 남았을 때 뭐 이미 이전부터 시작했을 거예요. 학원마다 꼭 그런 걸 합니다. 뭐 파이널 강의, 뭐 이제 핵심만 집어서 마지막 정리를 한다. 뭐 유명 학원이든 유명 강사든 그냥 동네에 있는 일개 학원 강사든, 그리고 문제집도 서점이나 이런 데 가면 뭐 요즘은 인터넷으로 사니까 뭐 수능 삼십 일 총정리, 뭐 모의고사 문제집 이런 게 막 미친 듯이 나와요. 이비에스도 그렇고. 어, 짧게 간단히 얘기하면 그런 거를 하는 건 득보다 무조건 실이 더 많습니다. 돈 낭비, 시간 낭비입니다. 예. 뭐 자기가 그냥 문제를 많이 풀어봐서 쾌감을 느끼는 타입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그냥 그런 파이널 강의나 파이널 문제집 같은 거를 할 시간에 차라리 그동안 내가 봤던 문제집, 특히나 그 중에서 뭐 이미 알고 있겠죠. 수능 기출문제라든지 다달마다 보는 교육청 모의고사 중에서도 뭐 올해 같은 경우도 똑같더라고요. 이십 년 동안 바뀌지도 않아요. 제가 검색을 좀 해봤는데 유월 달이랑 구월 달에 봤던, 예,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낸 문제들, 그 문제들을 이미 뭐 너무 잘 알고 있는 문제들이겠지만 차라리 그 문제를 다시 한번 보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. 예. 왜냐하면 수능 같은 경우는 어, 뭐 미국의 에스에이티 시험을 뭐 따와서 만들었다고는 하는데 사실 제가 경험해본 결과 수능은 사실 정말 뭐 제가 학생, 뭐 고, 학부모님들이니까 뭐 경험을 하셨던 예전에 정말 뭐 실력 정석이나 종합영어로 승부했던 학력고사나 막 그런 것처럼 정말 고난이도의 지식을 요구하는 시험이 아니에요. 이미 아시겠지만 문제마다 푸는 패턴이 있고 또 문제마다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, 그러니까 지금 고삼이고 예를 들어서 충분히 수능 공부를 열심히 해왔으면 이미 자기만의 어느 정도의 문제를 푸는 기준이라든지 선택하는 방법이 서 있거든요. 근데 물론 뭐 파이널 강의나 문제집을 풀으면서 그 방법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도 있겠죠. 하지만 간혹 가다가 그런 문제집들을 보면 그런 게 있어요. 문제집들도 많이 풀어야 되고 강사들도 여기서 또 한몫 챙겨야 되니까 그냥 그러니까 책임감이 잘 없어요. 제가 경험해본 바에 의하면 정말 뭐 누구보다도 일선에서 책임감을 느끼고, 왜냐하면 학부모들의 그런 불안감과 심리를 이용해서 제일 많은 돈을 벌고 제일 많은 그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고 명성을 날리는 사람들이 정작 나중에 좀 친해져서 개인적으로 얘기를 해보고 이러면, 대화를 하고 이러면 뭐 그런 게 되게 많아요. 이게 되면 말고, 이거 뭐 맨날 찍어줄 때도 그래요. 언어, 저는 국어를 제일 못했기 때문에 요즘은 국어로 이름이 바뀌어 있던데 이과생이다 보니까 책도 많이 안 읽었고, 맨날 뭐 국어 같은 경우도 뭐 수능 앞두고 뭐 자기가 이번에 뭐 입수한 엄청난 소스에 의하면 뭐 어떤 어떤 분이 출제위원으로 들어가셨다. 근데 이분들은 뭐 어떤 시, 뭐 어떤 소설에 논문을 내시고 전문가니까 이번에 이 소설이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.
그 저는 막 대단한 뉴스인 양 알려줍니다. 너희들이 이 비싼 강의를 들으러 왔고, 어, 너희들이 이거를 뭐 육 개월간 계속 수강을 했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한테만 알려준다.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. 안 그, 그 얘기하면 내가 위험해질 수도 있어. 막 이러면서 알려줍니다. 나중에 지나고 물어봐요. 물론 맞춘 경우도 있고 틀린 경우도 있지만 그냥 물어봐요. 일단 짧게 얘기해서 물어보면 의외로 그냥, 예, 예, 그냥 찍은 경우도 많고, 아, 그냥 뭐 그분이랑 친하지도 않은데 들어갔다는 소문은 들리고 그러니까 그냥 한번 해본 얘기지 뭐. 뭐 맞으면, 맞으면 명강사 되는 거고 틀리면 뭐 그냥 수능 끝나고 뭐 한 두 달 잠수 타다가 또 내년 일, 이월쯤 나오면 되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강사분들도 있었어요. 정말 유명한 이름만 얘기하면 아는, 물론 뭐 지금도 유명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예, 제 때니까 뭐 이천 년대 초중반이죠. 근데 그리고 일단 아, 말씀드리면 무슨 뭐 어떤 문제가 나온다, 어떤 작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세요. 예, 심지어는 그 작품이 나오더라도 어떤 문제를 내느냐에 따라서 본인이 풀어봤던 문제랑 비슷하지만 정답이 전혀 반대가 되는 경우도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뭐 물론 마음은 이해해요. 저도 그랬으니까 내가 익숙한 지문이 나왔으면 좋겠다, 익숙한 소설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지만 정작 제 경험을 돌이켜보면 익숙한 지문이 나왔을 때도 정작 별로 도움이 되지 않거나 오히려 익숙한 지문이 나왔다고 막 후루룩 읽거나 빨리 읽다가 방심해서 문제를 틀릴 뻔한 적이 더 많았어요. 예. 그런 얘기는 일단 머릿속에서 지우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수능은 지문을 읽고서 그거에 대해서 뭐 논술을 쓰는 주관식이 아니라 객관식이기 때문에 똑같은 지문이 나와도 어떤 문제를 물어보고 어떤 문제에 포커스를 맞추냐에 따라서 답이 완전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보면은 맨날 뭐 이비에스에서 많이 내니까 이비에스 문제를 많이 보라고 막 하고 실제로 많이 나오지만 그냥 마지막에 뭐 아닌 것은 뭐 말 하나만 바꿔놔도 사실은 오히려 그 문제를 익숙한 사람한테는 그 문제가 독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얘기하려고 했던 건데 말하다 보니까 나온 건데, 그래서 그런 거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가 없어요. 막 뭐 친구들이 뭐 오늘 뭐 유명한 강사의 유명한 강의에 가서 뭘 들었는데 뭐 이번 수능에 뭐 국어에는 뭐 과학에는 뭐 이런 게 나온다 가능성이 높다 그러더라. 어, 물론 뭐 나올 수 있겠죠. 하지만 그런 거에 너무 미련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. 지금 이 시기에 하실 건 뭐냐면